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모닝 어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사고는 앞쪽에 단순 교환, 조수석 쪽 휀다 하나 교환된 거 말고는 사고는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앞 휀다 같은 경우는 판금을 하게 되면 티가 조금 많이 나기 때문에 볼트식으로 교환을 많이 하는 그런 부위이기도 합니다. 앞 휀다는 뒤 휀다랑 다르게 이렇게 볼트식으로 체결이 되기 때문에 큰 사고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 이쪽에 엣지진 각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앞 휀다가 찌그러지게 되면 무조건 교환을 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그렇게 돼야 색상도 잘 맞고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엔카 진단 붙은 뼈대에 골격 사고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엔카에서 보험 이력 및 성능 기록부 확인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이다 보니까 기아의 신형 엠블럼 휠캡에도 들어가 있고 전면, 후면, 키에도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차량 상태 주행거리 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답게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타이어 휠 트레드 역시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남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 홈은 한 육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트레드가 남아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를 이렇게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형 차량답게 이렇게 기아 신형 엠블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도 이렇게 두 개 모두 보유를 하고 있고요. 스마트키 모두 기아 신형 엠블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시스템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순정 유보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속 주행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리고 초보 운전자분들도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역시 선명하게 지원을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유선으로 여기 연결을 하셔가지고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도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풀오토 공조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인 만큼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지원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 이렇게 양쪽 모두 지원을 하고요. 차량 상태는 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고 신차 보증이 아직 일 년이나 남은 차량인 만큼 굉장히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오염된 곳 없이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트도 오염된 곳 없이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적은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idling 시 상태도 되게 진동이나 그런 거 없이 괜찮은 상태이고요. 차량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도 이렇게 오염된 곳 없이 깔끔하게 그렇게 관리가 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경차 혜택, 뭐 공영주차장 할인이라든지 통행료 할인 이런 거 모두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현재 제가 역대 모닝 중에서는 모닝 어반 이 차량이 가장 잘 만들어진 그런 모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올뉴 모닝, 더 뉴 모닝에 비해서 주행 안정감이 훨씬 좋은 그런 차량이고요. 이제는 그냥 단순히 경차라는 게 크기가 작은 차량, 뭐 그렇게 이해하셔도 될 만큼 차량이 많이 발전하고 좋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예전의 경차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백이십, 백삼십 이렇게 밟더라도 이 차량은 그러니까 크게 불안한 모습 없이 주행하는 그런 주행 안정감을 보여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현재 유보 내비게이션 모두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이제 기아 커넥트도 모두 사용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내장재 요런 데 보시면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 그런 모습이고요. 실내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사람을 태우지 않아서 이렇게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차량은 기아 모닝 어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사고는 조수석 쪽 단순 교환, 앞 휀다 하나 있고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카 진단 붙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엔카에서 차량 번호를 검색하시던지 저한테 전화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